폭염 탈출엔 찜질방이죠! 입니다.
음.
<laughs> 이게 외신에서 더위를 이기는 방법으로 너무나도 엉뚱하게 이 한국식 찜질방을 소개를 한 겁니다.
아. 봤습니다.
저 좀 눈을 의심했는데 뭐 이유가 있는 소개이기는 하더라고요.
음.
전 세계가 우리뿐만 아니라 기록적인 폭염을 몸살을 앓고 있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얼마 전에 워싱턴 포스트가 더위를 이기는 8가지 방법을 소개하면서 그중에 하나로 한인타운에 있는 한국식 사우나, 즉 찜질방을 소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희한하지.
네.
워싱턴 포스트가.
그러니까요. 근데 그중에서 한 상점을 이제 한인타운에 있는 것을 소개를 했는데 한인타운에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뭐 체험판 수준이 아니라 가격도 꽤 비싸요.
어.
뭐 우리 돈으로 한 5만 원 정도.
찜질방이요?
네. 근데 요즘 찜질방이 실제로 좀 비싸요. 거의 뭐 3만 원 후반 이 정도 오니까.
어. 와, 네, 간지 오래돼서 모르는구나.
네. 비싸요, 비싸요. 요즘 많이 비쌉니다.
아.
네, 그래서 뭐 한국처럼 온탕이랑 냉탕도 갖춰져 있고 뭐 적외선방도 있고 소금방도 있고 무엇보다도 찜질방 가면 뭐 해야 돼요?
찜질방이요?
먹어야죠.
식혜랑 수정과.
그렇죠.
예.
미역국도 먹고.
미역국.
아유, 찜질방 가면 미역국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요?
안 가봤구나. 가본 척하기는.
알았어요. 인민복.
<laughs> 어쨌든 뭐 먹을 수도 있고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어가지고 외국인들이 진짜 뭐 예약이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실제 예약을 많이 하는군요.
정말 많이 샀는데요.
희한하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말로는 이열치열로 더위를 이겨내자라는 그런 생각에 소개를 한 거다라고 추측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목욕탕에서는 이제 옷을 벗지만 찜질방에서 옷을 벗으면 안 된다.
음.
뭐 이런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아, 그런 걸 이제 팁을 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팁도 거기에 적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찜질방 들어가서 막 옷 벗고 있으면 웃기겠다.
아, 근데 모르면 처음 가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목욕탕은 다들 많이 체험을 해보시지만 찜질방 처음일 수 있으니까.
아. 예. 음. 예, 요즘 또 코로나 환자들이 다시 생기고 있어서 연일 뉴스에서 굉장히 좀 진지하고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좀 이용하기 애매하지 않나요, 찜질방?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그리고 팬데믹 기간 동안에 목욕탕 찜질방이 굉장히 많이 망했습니다.
예.
다들 업주분들이 견디지 못하시고 문을 닫은 건데요.
음.
2004년쯤에 9,900여 곳 정도였던 대중 목욕탕 찜질방이 2023년에는 5,900여 곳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예.
난방비도 굉장히 비싸졌고요.
음.
그래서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좀 많이 발길을 끄는 것 같아요. 물론 가시는 분들은 가시지만.
음. 예.
근데 지금 찜질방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거 바로 외국인 관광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관광객들이 진짜 인별그램에서 찜질방 이렇게 외국어로 진짜 표기 이게 소리 나는 대로.
예. 아. 이거 웃긴다. 인별그램에 해시태그 찜질방으로.
그렇죠. 그렇게 검색하면은 진짜 검색되는 게시글만 해도 10,000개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야.
많은 분들이 일부러 이제 체험을 하러 한국을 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이거 근데 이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또 언론사에 보도라고 해서 무조건 맞는 건 아니겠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사실이긴 해요.
일단 이열치열 자체가 원래 더위 때문에 우리 몸에 좀 갇혀있는 열을 열로서 더 뿜어내자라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땀을 한번 쫙 흘리고 나면 그게 좀 시원하잖아요.
근데 맞아.
근데 전문가들은 이수치열로 이겨내야 된다.
이수치열.
그러니까 오히려 물을 많이 마시고 샤워를 자주 해서 이게 가볍게 해주는 게 효과적이다.
아.
그게 더 과학적이다. 오히려 더위 먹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더라고요.
아, 이열치열은 더위 먹을 수도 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정보였어요.
<laughs>
아, 이제는 하다 하다 찜질방을 이렇게 영어 발음으로 해시태그가 생기는구나.
찜질방. 그렇죠. 먹방 뭐 이런 것도.
호호.
어.
백아연님께서 찜질방 가면 저는 맥반석 계란이랑 식혜를 꼭 먹어요.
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 밖에서 먹으면 그런 맛이 안 나요. 거기서 먹는 맛이 또 특별하죠.
저 진짜 오래됐어요, 간지. 진짜 오래됐어요. 진짜.
10년 넘었어요?
10년 훨씬 넘었죠.
아, 진짜?
옛날에
그동안 때를 한 번도 안 민 거예요?
왜 때를 찜질방 가야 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런 인민복 월드컵 경기장 처음 생겼을 때 거기 이제 개장을 했거든요.
<laughs> 아, 진짜? 와.
밑에. 그래서 한동안 다녔지.
아, 진짜 오래됐구나.
오필승 코리아. 자.